안녕. 안녕. 야, 나이도 같이 가려고?
나이 따라간다는데?
가자. 나연아, 가자.
효성아, 먹어. 효성이 삼촌이 적토마야.
가자. 어?
효성이 삼촌이 끌고 간대.
야, 인사 한번 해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나연이도 인사해.
안녕.
나연아, 이나연.
가자. 넷이 가자.
가자.
야, 너 영호도 출발했다고 카톡 한번 해줘라.
간다, 나연아.
출발했다고. 알았어?
잘 됐다.
어? 영구! 영구예요. 야, 효성아, 네가 끌고 대영이 뒤에 하고 영구가 내가 뒤에서 촬영할 테니까 그렇게 가.
갈아줄 거 아니야?
일단은 순서를.
일단 아니 계속 그렇게 가야 될 거야.
대영이 웬만하면 성인상 떨어지지 말고 딱 붙어서 가, 딱 붙어서 가. 자, 이제 홍 순서 만나서 출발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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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갈 거야. 바로 가. 쉬지 말고 가. Go, go, go.
자, 50km 보급을 위해서 지금 휴게소에 쉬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좀 데려다 주세요.
예.
콜라 파워에이드.
콜라 파워에이드 캔디 맛이 나고 있죠.
콜라 맛나지.
자, 이거 한 잔 먹고 이제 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애매하다 이거.
자, 아이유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이유.
먼저 가고.
당연하지.
빨리 가. 아유, 위에서 봐.
당연하지.
하남에서 봐.
당연하지.
야, 하남에서 봐.
하나님에서 보지.
하남에서 보자.
하나님에서 보지. 안 내려가? 아, 그냥. 자, 팔당대교. 자, 꽁소 빨리 가세요.
홍소, 네, V, 출소, 출소. 자, 이제 꽁소, 홍소 내려오면 되죠? 꽁소, 아, 꽁소, 고.
야, 이게 어떻게 갈 수 있어? 쉴 거야.
효성아! 마트나 무조건 서는데! 여기 나오냐, 근데? 마트가 나오냐? 춘천 직진이란 말이야. 그지? 마트가 여기서 3번 서야겠다. 여기서. 이게 뭐야? 어쩔 수 없다냐. 일로 와.
너무 좋아.
시원한 건 뭐야?
여기는 좀 단 거 먹어. 왜냐면 힘들어, 이제 앞으로 갈 때. 자, 단 것들 먹어, 하나.
아이스 카페 모카는
아이스 카페 먹을까? 어딨어? 나도. 카페 먹을까? 난, 잠깐만요. 너는?
아주
그냥 똑같은 걸로 해줘.
아이스 카페 먹을까?
달달한 거 먹어야 돼.
지금 커피와 아이스크림 먹는 술소.
야, 근데 왜 뒤를 안 보이고?
지금 반 정도 아닌데 지쳐있는 꽁소. 아직 멀쩡한 깜소.
야, 지독하냐.
야, 지금 무풍이야, 무풍. 바람 안 부는 거야.
나도 힘들어. 너 코스 짜지 말라고. 병원 가면 아주 그냥 건강해져. 아주 건강검진 내일 모레 받으러 가야 되겠어서 가지고.
자, 또 출발하자고. 자, 뽀골 마시고 또 출발하겠습니다. 자, 게트를 빼먹은 꽁소 또 게트를 또 뺏어 먹고 있네요, 또.
야, 미지근하지 않냐?
근데 맛있어, 달아.
자, 출발하자고요. 자, 또 용담 터널. 양평 용담 터널. 오케이. 후! 에어컨이야, 에어컨. 터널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아, 또 터널 하나 더 나오고요. 이거는 부용 4터널이라고 되어 있네요. 부용 4터널. 우! 와, 진짜 시원하다. 터널 죽이네! 또 나오네, 에어컨. 야, 이게 춘천 가는 길이야. 얼마나 좋냐. 아. 아. 우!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뭐 이런 게 다 있어. 어우, 시원해. 아이고, 시원하다. 네, 부용 2터널입니다. 부용 2터널. 부용 2터널. 자, 이제 부용 1터널. 부용 1터널 가고요. 자, 마지막 터널 갔다 말자 터널. 저기 껄쩍거려야죠. 오케이. 오늘 여기 강원도 춘천시 대성리역에서 시간 관계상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백양역.
꽁소네 형님이 오늘 오셔가지고, 네, 술수 형님이 지금 저희를 이제 타고 가겠습니다.
출소요.
야, 너 이 새끼 말 한마디 해주세요, 너.
죄송합니다.
잘했어. 수고했다. 자.
아주 영혼이 탈탈 털렸지?
아, 고생했어요.
네. 술수.
난 재밌었어.
네, 그래. 자, 이제 우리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바이.